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환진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스크립트 리뷰를 할 건데요. 바로 어벤져스 마블 히어로 스크립트하고 보스 스크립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스크립트. 지금 제가 제가 이분 어, 플래시맨, 배트맨의 플래시맨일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제일 빠른 세상에서 제일 빠른 사람이라 합니다. 플래시맨이 속력이 천삼십이라 그랬나? 천삼십 킬로미터 그렇게 됐고요. 네, 이런 분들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사람을 뭐야? 뭐야? 됐다. 이거 뭐야? 너무 약골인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응? 뭐야 뭐야 뭐야? 헐. 여러분들 제가 먹은 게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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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만들어서 소환서를 만들 수 있어요. 소환서. 소환서. 여러분들 소환서 기억하세요. 소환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응? 야, 약골이 잠깐만. 이게 갑바를 벗으 어, 여기 이게 힘이네. 힘을 벗죠. 오, 개 아파. 오! 반칸씩 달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걸 모아서 소환서를 만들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성급함이 있으니까 뭐. 따다. 원래 이게 어벤져스 스크립트가 texture pack이 안 되는데 오늘은 texture pack이 되네요. 응? 이걸 뭘 모아야지 이걸 만들 수 있대요. 네, 이런 거, 이런 걸 모아야지 소환서를 만들 수 있다 했는데, 아, 소환서하고 무기를 만들 수 있... 뭐야, 뭐야? 너 뭔 일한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 미안해. 아, 진짜 잘못했어. 오케이. 뒤졌어. 뒤졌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으. 여러분들 엄청 빠르죠? 개 빨라요. 여러분들 빨라요, 진짜. 아, 이게 파이어 거미거든요. 근데 파이어 거미를 아파 아파 미안 미안. 파이어 거미, 파이어 거미는 조금 세네요. 얘 뭐야, 얘 뭐야? 넌 뭐니? 어? 싸운다, 싸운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잠깐만요. 아, 어저께 어벤져스스크립트를 찍었는데 그게 날라가 버렸어요. 날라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저께 기꺼이 방송을 찍었는데 아 진짜. 됐다, 됐다, 됐다. 에? 아, 여러분들 어머님 말씀 때문에 죄송 하는 거예요. 또 방송도 오늘 허락받고 하는 거니까 네요. 조금 어디 있어? 야, 어. 미안해. 아 진짜 내가 너무 미안해. 너 한 번만 죽이자. 아, 렉, 렉 못 줘요. 어벤져스스크립트 혼자만 끼면 괜찮은데 이게 까지 끼니까 와 그런 것 같아. 네. 잘 안 들리시더라고. 아니야, 렉이 많이 걸리더라. 야, 또 죽자 그냥. 한번 죽고 빨라가지고 제가 조종하기 힘들. 어, 지역을 벗어났어. 우와!
됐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미안해. 일단 아이언맨, 아이언맨을 끼죠. 헐크를 낄까요? 이거는 보스 스크립트, 여기는 이제 그거예요. 뭐 끼지? 일단 아이언맨부터 간지나게. 윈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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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축. 아쉽게도 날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이걸 할 거예요. 스크립트에도 여러분들 어벤져스 스크립트에도 뭐더라? 그, 아, 그 보스들이 있어요. 보스. 네. 여기는 무기고요. 이게 이게 제일 최강 보스인데 에러가 걸리거든요. 잘하면. 네. 한번 보시죠. 나와요. 잘 봐요. 그죠? 때려야지, 동이야. 싸우는 모습이고요. 이거는 저 혼자, 혼자 이건 해결해야 될 거. 저건 그거예요. 그 뭐더라? 에이지 오브 울트론. 울트론이죠. 여러분, <laughs> 여기까지 유환진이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죽고 는 오프닝, 아 오프닝은 죽지 않고 끝나는 거는 끝나는 건 죽을 거예요. 삼, 이, 바이바이.